One is better.
안녕하세요, 스코아 8기 여러분. 오늘은 지난 1주차 과제를 잘 해준 친구들을 위해 이렇게 문화상품권 5,000원을 추첨하는 시간과 인상 깊었던 1주차 과제 몇 개를 소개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문화상품권 추천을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또 힙한 게 있죠.
힙한 거?
짠!
오.
뭐예요?
삼계탕 만드시는 거.
김태아, 김성준, 장현서,
조현성, 이경석,
그럼 이번에 저희도 뽑아보겠습니다. 뽑아주세요.
한결,
한결 학생 축하합니다.
민규, 박민규,
박민규 학생,
이서준 학생.
서준 학생 축하해요. 오, 이시찬 학생, 김수현 학생 축하합니다.
기초반에서 심화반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1, 2, 3, 4주차 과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기한은 일요일 밤 자정까지지만 제출 기한이 늦어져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문상 추첨 대상자는 일요일 밤 11시 59분까지 제출한 친구들만 해당되는데요. 왜 그럴까요? 네, <laughs> 왜냐하면 우리 선생님들이 영상을 찍으려면 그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 정도인데 막 친구들 중에 월요일에 제출하고 목요일에 제출하면은 그 친구들을 다 함께 추첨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추첨 시간 기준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요일 밤 11시 59분으로 정했습니다.
김서영, 이시은, 김현우.
정다연, 강민성.
신용승 학생, 박인경 학생.
김예원 학생, 오준유 학생, 오준유 학생 쌤이 아는 오준유 학생인데요. 예소원 학생,
안녕하세요, 호쌤이에요. 지난 기수에는 3,000원권을 50명에게 전달했지만 이번 기수에는 5,000원권을 30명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총액은 같네요.
같죠?
네.
뽀쌤 3,000원 곱하기 50은?
15만 원!
쭈쌤 5,000원 곱하기 30은?
15만 원이요.
네, 동일하네요. <laughs>
지금까지 20명을 추첨했는데요. 이번 1주차 과제 중 인상 깊었던 것들을 보고 마지막 10명 더 추첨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할 과제는 전예담 학생의 작품입니다. 오브젝트를 깨톡 스타일로 응용을 했고요. 인상적인 면으로는 깨톡과 현실 말풍선을 다르게 만들어 주었다는 섬세한 디테일에 있습니다. 모자이크 부분이 궁금하시다면 이번 주 엔트리 학급 공유에서 작품을 찾아주세요. 다음 과제는 이남경 학생의 작품입니다. 회사 아재부장님과 신입사원의 말투의 디테일에 있고요. 마치 남경 학생이 회사를 다녀본 듯한 느낌으로요. 그리고 은근히 재밌습니다. <laughs> 이서율 학생의 작품입니다. 스코아 8기와 산쌤, 단쌤, 뽀쌤 선생님을 직접 그렸다는 점에서 인상 깊었고요. 무엇보다 각 쌤들이 좋아하는 색깔을 어떻게 알았는지 정보와 관찰력이 100점입니다. 다음으로 신민준 학생의 작품입니다. 이번 우리의 짜파구리 과제를 엔트리 프로젝트로 응용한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마지막에 라면 오브젝트까지 나오는 센스 대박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충격적인 작품인데요. 굉장히 1주차부터 혼을 갈아 넣은 작품입니다. 최현욱 학생의 작품입니다. 포세이돈의 방귀와 방귀 뽕뽕까지. 아, 농담입니다. 멋집니다. 좋습니다. 다음으로 김서영 학생의 작품입니다. 공주대기 스토리를 넣었고요. 요즘 핫한 에스파의 카리나 사진이 오브젝트로 불려왔고요.
공주되는 시험에 자신감과 유머라는 소스로 스토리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수현 학생의 작품입니다. 배경 오브젝트 그리고 말투가 우리나라 전통 옛날 스타일로 굉장히 아트 디렉팅, 즉 전반적인 디자인 느낌이 잘 완성되었고요. 마지막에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하는 반전, 그리고 마지막 감사합니다까지 마무리 깔끔한 작품이었습니다.
마지막 10명 추첨입니다.
아윤, 엄아윤, 류현우, 김태윤.
이서유, 최현우.
민서준 학생, 문하경 학생,
구나경 학생,
박상준 학생, 상준.
상준 학생, 이서하 학생, 임예찬 학생 축하합니다. 1주차 과제 모두 잘 제출해준 90명 친구들에게 모두 잘했다고 박수 한번 쳐주죠. 와, 잘했습니다.
이번에 추첨 확률은 무려 3분의 1이지만 주차가 거듭될수록 최종 제출자는 줄어들기 때문에 확률이 조금씩 올라가게 됩니다.
추첨이 되지 않았더라도 파이팅! 이번 주차를 기대해보죠. 그리고 문상은 학부모님 문자로 전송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와, 진짜 너무 싫다. 이걸 못 느끼셨어요? 저 저번부터 내기하면 절대 안 져요.
내가 한번 하려고 쭈 너가 해.
쌤이 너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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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리 약간 선생님 가위바위보? 대박인데요?
그리고
가위바위보! 아니 나 저번에 썼잖아.
네.
아, 괜찮아요.
진짜. 그거 꼭 제가 써야 돼요?
아, 진짜. 아! 아니, 이거 저번에 썼잖아요, 저.
원래 주인 찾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laughs> 다음 시간에 봐요.